오, 대박. 이야, 니켄, 니켄 바나나 축하. 오, 한 마리 추가. 오, 히트, 히트. 오, 좋습니다. 이십오 미터에서 올랐. 히트, 히트. 솔직히 깊었어. 와, 이거 잘했다. 이거 멋있다. 오, 히트. 오, 좋아요. 무시, 무시. 오, 들어보세요. 우와. 오, 진짜 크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한번 달아봅시다. 일 점 공육, 일 점 공육 킬로그램. 우와. 우와. 죽이네, 죽이네. 우와. 야, 일 킬로그램 넘겠는데. 걸마 킬로네. 오, 오. 고구마, 고구마, 큰 고구마. 와, 씨알 죽입니다, 죽여. 가봐야 돼. 호랑이를 내한테 와야 돼. 됐어, 놓고, 놓고, 놓고. 줄을 풀어야지. 우와, 제일 크다, 제일 크다, 제일 커. 잠깐만 계세요. 달아봅시다. 우와. 키로, 키로. 오, 여기도 히트. 여기도 히트. 오, 축하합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크다, 크다. 일 킬로다. 우와. <laughs> 이것도 키로다, 이것도 키로라. <laughs> 아. 오, 키로. 우와. <laughs> 축하합니다. 물만 키로네, 물만 키로라. 와, 일 점 이 킬로. 오 미터다. 우와. 씨알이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야. 얘가 제일 큰 것 같은데? 얘가 제일 크나? 얘가 제일 크네, 얘가.